다큐TV 김대영 감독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존경하고 사랑하는 조성혜 시의원님, 지금은 또 후보로 나오셨는데 우리 조성혜 후보님 초대를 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예, 박수 더 크게 치셔도 돼요.
안녕하세요.
예. <laughs> 오케이. 자, 제가 조성혜 우리 의원님하고 인연이 상당히 깊어요. 어, 대한민국 최초로 우리 의원님하고 저희하고 뭘 했냐면 세상에 없는 주부 피디를 직접 만들었어요.
예, 맞죠.
야, 그 대단한 일이었어요.
<laughs>
그리고 그분들 지금 먹고 살잖아요.
예, 잘 계십니다.
네. 그러니까 그 일로도 일자리를 직접 창출했던 경력이 화려하신 분인데 저번에 시의원 하셨잖아요.
<laughs> 네, 맞습니다.
뭘로 했어요, 그때?
비례대표 어, 시의원이었습니다.
비례. 아, 비례대표 하면은 별로 힘도 없고 뭐 활동도 없고 막 이렇게 하는데 뭐, 뭐 하셨어요? 비례로? 눈에 딱 띄게끔.
어, 예, 저 비례대표로 어, 의회 운영위원장을 맡아서 이 년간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아직도. 예.
지금 부평 일 동하고 부평 사 동의 시의원으로 이제 정식 출마를 하셨잖아요.
네.
왜 나왔어요?
부평의 자존심을 세우려고 나왔다.
크, 부평의 자존, 그동안에 부평에 자존심이 없었나 봐요.
어, 예. 어, 부평은 굉장히 그 깊은 역사를 갖고 있고, 어, 그리고 높은 문화의 힘도 갖고 있어요.
음. 네, 예, 예. 네, 그렇죠, 그렇죠.
어, 그리고, 어, 교통 인프라도 잘 되어 있고, 어, 예, 그리고 이제 굴포천이라는 아주 중요한 또 하천을 갖고 있고, 예.
음, 많이 막히죠. 예. 음, 그렇지. 아, 너무 좋아요, 굴포천. 예.
그리고 이제 부평 그 지하도 상가, 기네스북에도 올랐다는 지하도 상가와 그리고 전통시장, 아, 인프라도 잘 되어 있는데요.
음, 맞아, 맞아, 맞아. 아, 네. 예, 예.
다만 아쉽게도 이제 오래된 도시라는 이미지, 낡은, 예, 원도심, 예, 구도심, 낡은 도시라는 이미지가 있는데요.
음, 원도심, 원도심, 구도심? 어, 음, 음,
그 건축물이나 아파트들을 보면 대부분 삼십 년, 사십 년 이렇게 좀 되어, 예, 되어 있습니다.
음. 아, 하기야, 그 말씀 잘라 죄송한데, 제가 중고등학교 다닐 때 부평 지하상가 놀러 오는 건 대단한 일이었거든요.
네. 네. 네.
신포동 지하상가 다니는 것만큼이나 신비로운 것도 많았고 재밌었는데, 아, 저도 벌써 나이가 수, 스물일곱 살이에요. <laughs> 아, 근데 그러면 이제 말씀을 너무 길게 하는 것보다는 팩트 있게 딱딱딱딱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이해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왜 나왔다?
예.
그러면 부평을 자존심을 세우기 위해서 나왔다.
예.
아, 좋습니다. 어쨌든 간에 시의원으로 당선됐어요. 유월 일일자로. 자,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어떤 겁니까?
네.
부평 일 동 사 동에 정말 절실하게 해야 될 일이 뭡니까?
뭐 일단은 저는 당선됐으면 당선 때, 아, 당선
네. 아니, 그 당선됐다고 가능하고 얘기하다. 그, 그, 이미 당선됐어. 자, 그럼 뭐부터 할 거예요?
저는 지금 음, 다니면서 제일 안타까운 게 이제 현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어, 캠프마켓, 부평 캠프마켓에 대한 얘기입니다.
음. 어,
어, 사실 우리가 이제 캠프마켓이 칠십팔 년, 거의 팔십 년 만에 어, 우리가 이제 일부 개방이 됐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아주 기쁜 일이죠.
예. 음.
그리고 캠프마켓 때문에 우리 부평, 부평 구민들, 어, 그 인근에 사시는 모든 분들이 피해를 또, 어, 또 막대하게 입고 있었고요.
네, 예. 음. 어, 그동안에, 예, 예.
어, 예, 예. 그래서 다행히 이제 개방은 됐는데 지금 이제 쟁점은 어, 이제 완전 정화에 대한 주민들의 요구가 많습니다.
음. 그렇지. 그게 제일 문제죠.
네네.
예.
어, 시민의 어떤 건강권과 안전권이 이제 기본적으로 직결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그 환경 정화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예, 예. 음. 예, 예, 예.
어, 그리고 어, 시민들의 이제 요구는 거기에 다양한 요구들이 지금 있어요. 뭐 호수공원을 지어달라, 뭐 그 공원을, 숲공원을 만들, 만들어 달라 이런 요구들이 있습니다.
어, 예. 음. 음. 음.
그래서 기본적으로 저는 이제 지금 자세하게 도시계획이 나와 있지는 않아요.
네.
이게 완전히 백 퍼센트 반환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예, 예, 일부만 왔고, 그리고 그 반환이 되더라도 저희 인천시가 그 돈을 또 주고 완전히 또 사야 되는 이런 과정도 있고, 그래서 이제 앞으로 과정이 많이 남아 있고요.
음. 그렇지. 일부만 왔으니까. 예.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음. 네네네.
또 그 땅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한 기본 계획도 수립이 돼야 됩니다.
음. 파리 새끼가.
그래서 그 계획 수립할 때 저는 주민들의 의견을 최우선적으로 어, 수렴하겠다, 이 말씀을 좀 약속드립니다.
그러니까. 네. 음. 야, 진짜 그 말씀 들어보니까 이제 어쨌든 뭐 용산 미군 기지도 떠나면서 그 지저분한 내용들이 좀 많았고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예, 지금 아직, 네, 네, 네.
부평도 그렇긴 한데 어쨌든 그것도 그렇고 사실 피부로 느낄 수 있는 게 경제 상황이잖아요.
네, 네.
의원님이 그 제 제안인데 일자리, 어, 예, 카톡 좋아요. 예, 어쨌든 일자리 창출 같은 음, 거를 좀 부평에서 할 수 있는 어, 그런 것도 괜찮지 않을까. 근데 그거는 어느 단체장이나 고민이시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예, 그 혹시 일자리 창출이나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우리 시의원으로서 내가 당선되면 일자리 창출 또는 경제 회복, 그 최소한 부평이라도, 응? 부평 주민들이 좀 피부로 느낄 수 있는 경제 회복이라고 할 수 있는 방법, 방안, 방법, 이건 좀 계속 연구하실 거죠?
해야죠.
<laughs> 아, 어, 예, 예.
사실 부평은 어, 지금 이제 사공단이 있습니다.
음,
뭐 제 지역구에 부평 일 동 사 동은 아니지만 어, 사공단이 이제 어쨌든 국가 산업단지로 조성되어 있고요.
네. 음, 네, 예.
오래된 단지죠, 부평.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 산업단지의 어떻든 고 부가가치를 생산할 수 있는, 그래서 고도화 아, 작업을 지금 구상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음. 아, 그러시구나.
인천시도 그렇고 국가도 그렇고.
음,
그래서 우리 청년들이 어, 사실 이 사동 일동에 어, 생활주택에 교통이 편리하다는 이유로 많이 들어와 있어요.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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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피스텔이나. 근데 주- 주로 서울로 출근을 많이 하십니다.
아, 그렇죠.
그래서 저는 예, 그래서 어, <laughs> 예.
로망이지, 서울로 가는 게. 음, 맨날 뺏겨.
그래서 좋은 우리 그 일자리를 많이 창출해서 우리 청년들 그리고 젊은 우리 청장년들 분들이 어, 서울로까지 뭐 한 시간, 두 시간 걸려서 출근하지 않고 인천에서 어, 일할 수 있는 그런 토대를 만들고 싶습니다.
음, 네네. 음, 음. 네, 예. 음, 네, 예. 조성혜 시의원이 지금 말 그대로 조, 조성혜 시의원이 되면 된다, 됐고, 그래서 부평은 변화가 올 수 있다. 이렇게 확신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 여기에 대해서 한 말씀 더 드리고 싶은데요.
예, 뭘요?
<laughs> 아, 일 인 미디어, 사실 제가 미디어에 관심이 많아서, 어, 이제 우리 그 김대영 피디 덕분에 이제 미디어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가지게 됐고, 그리고 우리 이제 주부들, 예.
예, 예. 네, 예. 네, 그렇죠. 음, 네. 그렇죠, 그렇죠. 원시인을 깨우쳐줬죠, 제가. 예.
<laughs> 어, 주부들도 우리가 같이 교육을 하고 다큐를 만들고 그리고 이제 그 풀뿌리 할 때 동네 소식들을 올리고 이런 운동을 했었는데요.
네. 그렇지. 음, 그러니까. 네네.
제가 이제 의원, 어, 의정 활동을 하면서 그 미디어 센터를 사실 만들고 싶었어요.
음, 음. 네네. 어디에다가요?
어, 인천시.
여기 몇 개 있잖아요.
아니요. 그 미추홀이 있고, 그다음 국가가 하는 것이 있어요.
네.
시청자 미디어 센터.
아,
근데 인천시는 없어요. 그래, 예, 예, 없어요.
아, C가 없어요? 그건 나도 처음 들었네, 진짜.
네, 그, 네, 미추홀이 이제 있고, 그래서, <laughs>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미디어 센터를
아, 미추홀이 대표인 줄 알아서. 아유, 음, 미쳐버리겠네. 아, 진짜. 예, 알겠습니다. 예. 음.
이제 만들고 싶어서 조례 준비도 하, 하다가 지금 미처 못했어요.
아이, 그러면 무조건 당선이야. 그 미디어 센터 있어야 되거든요.
<laughs> 네네. 그래서 일 인 미디어들을 이제 지원하고, 어, 그런 이제 센터를 만들고 싶었고, 다행히 지금 이제 오비에스가 이제 인천에 유치를 했잖아요.
예. 음. 네, 예, 예. 네, 예. 네, 그렇지.
계약을 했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예.
계산동에.
음.
어, 그래서 거기에 이제 일 인 미디어들이 상주할 수 있도록 저희가, 어, 그래서 오비에스가 그 사업을 좀 주도할 수 있도록 계약에 이제 넣는 거, 그리고 오비에스가 그런 네트워크를 형성할 수 있도록 어, 저희가 요청하고 요구했습니다.
아, 그것도 괜찮아. 어. 음. 네네네. 그러니까. 음.
의정활동을 통해서.
아, 그러니까 저 오비에스 얘기하면은 참 재밌는 사연이 있어요. 제가 오비에스 개국할 때 취재를 갔던 상황이거든요.
네.
뭐하러 거기에서 개국을 했는지 몰라. 애초에 인천에서 했, 했으면 더 컸을 텐데. 오비에스 사장님 감정 없어요. <laughs> 아이고. 어쨌든 그러니까 오늘 저 조성혜 시 의원님 지금 이제 후보로 또 나오셨습니다만은 너무 친하고 존경하고 사랑하는 분이기 때문에 김대영 감독이 아낌없이 방송을 진행했습니다. 아, 직접적으로 욕을 해도 좋습니다. 저 조성혜 시의원 팬입니다. 그래서 방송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화이팅!
감사합니다.